오른쪽 그림과 같은 직각삼각형을 직선 L을 회전축으로 하여 1회전 시킬 때 생기는 회전체의 겉넓이는, 겉넓이를 물어봤습니다. 여기 직각삼각형이 있고요. L을 기준으로 한 바퀴 회전을 시킵니다. 자, 이것을 한 바퀴 회전시켰을 적에 모양은 대충 이러한 모양이 만들어지겠습니다. 자, 대충 그려봤는데요. 이 모양의 겉넓이를 구해야 되는데 이 밑넓이하고 옆넓이, 옆으로 돌아간 거랑 여기 지금 원뿔 모양으로 빠진 부분이 있습니다. 이 원뿔에 이 옆넓이가 이 돌아간 부분에 옆넓이가 옆넓이와 동일하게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세 가지를 구해 주시면 이 한 바퀴 회전시킨 도형의 겉넓이가 되겠습니다. 자, 밑넓이를 먼저 해보겠습니다. 여기 5cm죠? 이 원의 넓이니까 파이 r 제곱, 파이 r 제곱 요게 되고요. 자, 옆넓이는 이 부분을 이렇게 돌아간 이 부분을 쫙 피셔야 돼요. 그러면은 밑면의 반지름이 5니까 이 길이는 10파이가 되는 거고요. 여기 높이가 10이니까 여기가 12가 되는 거죠. 네, 그래서 이 옆넓이는 직사각형이니까 120파이가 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에 이 부분 회전으로 돌아간 부분인데요. 그거를 잘 생각하셔야 돼요. 다시 말해서 이 원뿔에 이 부채꼴의 원뿔을 펼쳤을 적에 부채꼴의 넓이에 해당되는 부분이 요 회전된 부분의 겉넓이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거를 네, 이렇게 부채꼴 모양을 만드시고요. 요 부분이 이 모선의 길이죠. 여기 13, 여기 13이 되고요. 요 부분은, 이 부분은 네, 이 부분이기 때문에 이걸 펼친 거기 때문에 여기가 반지름이 오니까 이 길이는 10파이가 되겠습니다. 네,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은 겁니다.
자, 그러면은 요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는데 저번 영상에서 얘기를 했습니다. 이 호의 길이가 나왔을 때 부채꼴의 넓이는 2분의 1 여기 반지름 곱하기 호의 길이라고 그랬단 말이에요. 10파이. 네, 계산하면은 이거 약분돼 가지고 5가 되죠. 그래서 65파이가 되겠습니다. 자, 민넓이가 25파이죠. 65파이 더하면은 여기 25파이니까 두 개 더하면은 90파이가 되고 또 120파이 더해줘야 되죠. 이 세 개의 넓이들을 더해야 되니까 그래서 210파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